자, 재료는 씨실이 될 끈과 그 다음에 날실이 될 털실, 그리고 빗, 빵끈, 돗바늘이 있습니다. 자, 씨실이 될 실을 직조기에다가 걸어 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처음에 세 칸은 위에서만 엇갈리게, 그 다음에 네 칸째에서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자, 근데 아래로 할 때는 최대한 팽팽하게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위로, 그 다음에 다시 아래로, 다시 위로, 다시 아래로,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자, 이렇게 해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에 날실이 걸릴 수 있도록 직조기에다 연결을 시켜주고, 남은 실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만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씨실이 될 실을 자, 제일 밑에 쪽에, 제일 오른쪽에 한 줄에 끝에 묶어줍니다. 자, 묶어줄 때에는 남은 실이 최대한 없도록 짧게 묶어주세요. 자, 묶어준 다음에 자, 여기 돗바늘에다가 실을 걸어줍니다. 자, 실을 이렇게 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직조 과정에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는 실이 걸려 있으니까 그 다음 칸부터, 자, 한 칸을 위로 올라오게 하면 그 다음 칸은 바늘이 아래로 내려오게, 그리고 그 다음 칸은 바늘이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오고 위로 올라가고, 자, 이런 식으로 교차시켜서 실을 쭉 빼줍니다. 자, 이렇게 빼주면은 실이, 씨실과 날실이 이렇게 서로 교차가 되겠죠. 자, 이렇게 느슨한 실은 여기 빗을 이용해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실은 이쪽으로 가야겠죠. 그럼 이쪽으로 갈 때는 지금 여기 있는 실이 위로 올라와 있으니까 바늘을 아래부터 시작을 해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자, 당겨준 다음에 실을, 그리고 아까처럼 이 빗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실이 위로 올라와 있으니까 바늘을 아래로 넣어야겠죠. 아래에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자, 이렇게 반복을 해주면은, 자, 계속 반복을 하겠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은 어떤 모양이 나오게 되냐면, 자, 이런 모양의 완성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의 완성품이 나오면 맨 마지막 실이 남는 실을 맨 마지막 날실에다가 다시 매듭을 지어서 묶어서 고정을 시켜주고, 자, 이제 마지막 실들을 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뺍니다. 자, 위에도 빼고요. 자, 뺀 다음에 얘네들을 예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준비된 빵끈을 이용해서 원하는 길이 정도 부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면 내가 만든 하나의 천이 완성이 되겠죠. 나머지 위에 부분은 가위로 예쁘게 적당한 길이만큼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끝.